서러워, 서러워. 아팠어? 그랬어. 서러웠어. 아이고, 속상해.
꼭 말하는 애 같아.
아이고, 많이 아프지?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직도 아파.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괜찮아, 괜찮아, 지유야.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직도 아파. 아직도. 좀, 좀, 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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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이고, 이거 속상해. 그치? 속상하지? 마음이 진정이 안 돼. 응. 너무 아프지? 엄마도 아플 건데. 아이고, 또 서러워. 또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좀, 좀, 좀. 아파, 아파. 많이 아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좀 더 맘마 줄게. 맘마, 알았지? 맘마 주고? 서러웠죠. 아이고.
생각하면서 울어.
<laughs> 아파, 아파. 계속 서러워, 계속.
지지배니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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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계속 울어, 왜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다. 뭐야, 할아버지 왜 저래, 그치?
할아버지도 보인다, 배가 손하고.
할아버지 그만해요. 할아버지 그만해요. 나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또. 3분 안 됐나, 아직? 3분?
몰라.
알았어, 알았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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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제 진정됐어? 응, 이제 진정됐어. 응. 알았어, 엄마. 좀, 좀, 좀. 아, 이뻐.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잘했어. 응. 계속 울어, 이렇게. 서율이 이렇게 안 울었는데?
안 울었어.
숨을 들었네요.
어? 엄마 이거 들어봐.
숨어 안 온다니까.
아, 그게 아니라 이렇게 만져, 여기 잡아주라서 3분 동안.
잡아주래.
주사 여기 맞을 때 잡아주라서. 어, 안 아파.
3분 동안.
응, 됐다? 응, 끝났다. 이제 가자, 우리 집에. 어, 어.
서럽게도 운다 짝간한 것이.
어, 그랬죠. 어, 그랬죠. 어, 속상해. 어구, 속상해. 어구, 속상해. 고생했죠? 어구, 고생했죠. 어. 어, 고생했죠. 고생했죠. 어구, 어구, 고생했죠. 어구, 이뻐, 어구, 이뻐, 어구, 이뻐. 배고파, 또? 어, 가자, 엄마.
가자고?
아, 이렇게.